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다섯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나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 좋게 상승했던 종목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영이엔씨입니다. 삼영이엔씨는 최근에 고점 대비 이렇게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은 상태에서 바닥권의 흐름, 바닥에서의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온 흐름들을 말씀드렸고, 요 박스권을 돌파되는 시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어, 이전 거래일 살짝 음봉 조정 나온 상태에서 오늘 십일 퍼센트 또 급등하면서, 어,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요 바닥권 라인, 어, 만들었던 구간, 거래량이 장대 양봉 들어오면서 만들었던 구간, 그리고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되면서 요 포인트가 됐었는데, 어, 오늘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도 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케이씨에스입니다. 케이씨에스도 요 흐름 한번 말씀드렸죠. 급등했을 때 조정이 가파르게 나오는 구간에서, 그리고 생각보다 음봉이 더 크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닥권에서 역시나 거래량과 장대 양봉들이 들어왔던 요런 흐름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가. 요, 요런 구간들 충분히 세력의 매집으로서 의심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요런 얘기를 드렸었고, 어, 다시 한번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는 십일 퍼센트 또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 고점 가격대 칠천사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대 요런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조금 더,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이치브이엠. 에이치브이엠 중요 저항 라인대 만 사천칠백 원대 돌파 이후에 살짝 오르는 듯 했으나 다시 한번 강하게 눌리고 만 사천칠백 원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서 또 마지막 거래일은 또 십 점 칠 퍼센트 단기 급등하면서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주는 모습. 어, 요런, 어, 점차 분명 중간중간에 조정의 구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간다는 것, 어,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보이거든요. 분명히 요런 구간에서부터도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던 요런, 어, 어느 정도의, 어, 거래량이 들어왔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추가 상승했을 때, 어, 최근에 저항 계속 맞았던 가격대는 대략 만 팔천 원대네요. 요런 만 팔천 원 구간까지 추가 돌파가 있을 수 있는지 조금 더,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송원산업입니다. 송원산업도 마찬가지 바닥권 라인 때 크게 이렇게 쌍바닥 형태 그리고 돌파가 나온 시점에서 좋은 상승 흐름 말씀드렸고, 조정 구간에서부터 이런 구간, 어, 백이십일선과 백이십일선 그리고 쌍바닥에 변곡이 있는 요 가격대 만 천팔백 원에서 만 이천삼백 원대 요런 구간에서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아래 꼬리로 꽤 길게 길게 최근에, 어, 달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만 이천삼백 원대 백이십일 선 지켜내고 오늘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해주는 장대양봉 거래량, 다시 한번 이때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수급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최근에 이 주 정도 횡보했던 요 구간에 지금 매물대도 소화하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좋은 상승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지금 만 사천이백 원 정도에 있네요. 만 사천이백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웨이항공, 티웨이항공도 거래량 한번 터뜨리고 조정 나온 상태, 바닥권에서의 지지가 있는 부분에서 어, 지금 목요일날 육 점 삼 퍼센트 살짝 반등하는 부분에서, 어, 좋은 상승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마지막 거래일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가 달린 모습은 조금 아시-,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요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어, 보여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때만큼의 거래량을 거래량이 나오면서 요 부분을 넘길 수 있는지 그 포인트가, 그 포인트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SK스퀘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 결국에 요 구만 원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최근에 말씀드렸고 하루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가면서 구만 오천 원대까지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HD현대마린솔루션, 요것도 계속 올라가네요. 역시 고점 낮아지는 추세라인 돌파 이후에 횡보로서 돌파, 다시 한번 요 바닥권 만들었던 변곡 라인대 십일만 원대, 십만 원대 결국에는 지켜내면서 오일선 따라서 굉장히 예쁘게 올라가고 있다. 상승세와 요런 거래량 그리고 수급 요런 흐름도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저점 대비 나는 매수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굳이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보유하신 분이라면 요거 오일선 계속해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어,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이전 고점 가격대가 대략 십사만 사천 원대 요런 구간에 있네요. 추가적인 상승했을 때 십사만 사천 원 도달, 돌파가 될지 저항받고 살짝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유하신 분이라면 이런 가격대 맞춰서 십사만 사천 원대 이런 구간에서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해봐도 저는 나쁘지 않은 매도 포인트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ISC, 마찬가지 요즘, 어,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으로 가면서 관련주 ISC 결국에 바닥권 형태 그린 상태, 거-, 지금 수급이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요 매물대 라인대 육만 이천 원대 백이십일 선과 함께 마지막 거래일 돌파하는 모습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는지 엔비디아의 흐름을 같이 보시고 바로 위에 강한 저항 라인대 가격은 육만 팔천 원에 있습니다. 육만 팔천 원대까지 돌파할 수 있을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한미사이언스입니다. 한미사이언스도 이렇게 바닥권 라인 때 돌파, 충분히 조정, 삼 거래일 정도 약조정, 거래량 없이 빠진 상태에서 급등, 추가적으로 마지막 거래일 또 고점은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마무리는 삼 점 구 퍼센트로 종, 마무리한 부분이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거래량 계속해서 좋게 들어가면서 요 추세 라인 때 돌파, 어, 이제는 돌파 이후에 상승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SK가스입니다. SK가스도 요 바닥권 라인 때 길게 횡보하고 점점 돌파의 흐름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마지막 거래일 또 이렇게 삼 점 사 퍼센트 상, 상승하면서 이제는 요 박스권 라인대를 완벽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아닌가, 요거 꽤나 나쁘지 않은 상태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생각, 그리고 추가 상승했을 때 이전 고점 라인대 이십이만 구천 원, 거의 이십삼만 원인데 요 라인까지 또 올라가 줄 수 있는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힘이 충분히 응축된 상태에서의 상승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어, 좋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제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제가 가지고 온 열 개, 아, 다섯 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개 종목 중 첫 번째 종목 삼성 이엔에이입니다. 과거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음, 일단 실적이 꽤나 괜찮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지금 힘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하락하고 있는, 어, 실적은 좋지만 말 그대로 과대낙폭으로 빠지고 있는 종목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 최근에 그렸던 저점 라인대 가격 만 팔천 원대까지 다시 한번 내려와 주는 모습, 특히나 최근 하락폭이 굉장히 강하면서 과대낙폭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어, 한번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있는 종목이 급하게 빠졌을 때는, 어, 저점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런 만 팔천 원대부터 한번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고, 요 구간에서부터, 어, 과거에 저항이 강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지도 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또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포인트 한번 분할 매수 생각해 봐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 만 팔천 원대 깨졌을 때는 추가로 계속 매수하는 게 아니라 다음 지지까지 요런 만 원대 초반 그 전에 있는, 어, 지지라인 가격대는 대략 만 사천육백 원 정도, 만 사천육백 원, 만 원 요런 포인트들까지 빠졌을 때까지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차 분할 매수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서 요 포인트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LG전자입니다. 요것도 어 일단 제가 요 찾아봤을 때 매출은 분명히 올랐지만 뭐 약간 이런 수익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해서 어 최근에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을 봤었는데 다시 한번 어 고 악재는 반영된 상태에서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급락을 보여줬고 다시 한번 강한 지지 가격대 구만 원 초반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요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지지 반등을 해줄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 그리고 흘러오는 요 횡보 과정에서 수급이 분명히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흘러왔기 때문에 요 박스권의 저점 구만 원 초반대에서부터 단기 반등을 해줄 수 있을지 요 흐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엔에프테크놀로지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결국에는 어, 과거에 요 저점 바닥권 가격 그리고 과거에 저항이 강했던 가격 만 오천 원대라는 말씀드렸는데 어, 종가상 만 육천삼백 원입니다. 거의 만 오천 원에 근접한 위치이기 때문에 정말 다음 거래일 또 하락했을 때는 만 오천 원에 역시나 분할 매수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요 종목도 역시나 지금 단기적으로 정말 과대낙폭으로 빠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니까 한번 만 오천 원까지 다음 거래에 빠졌을 때 강한 지지와 그리고 과대낙폭에 의한 기술적 반등 적어도 생각하시면서 매매할 수 있는 포인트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한국단자입니다. 요것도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죠. 요 저항 가격대 라인대 칠만 팔천 원 구간이 굉장히 강한 구간인데 여전히 아직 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지금 만드는 과정에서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이 동반, 충분히 조정 이후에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볼린저 밴드 좁혀져 있는 구간, 그리고 점점 이평선 라인대들이 모였다가 정배열 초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여전히 갖고 있고, 마지막 거래일은 삼 점 사 퍼센트 살짝 조정받았지만 이런 것들 오일선, 이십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상승할 수 있는 흐름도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추가 상승했을 때 칠만 팔천 원대까지 넘겨줄 수 있는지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실적이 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는 어, 요런 구간, 박스권 구간 넘어가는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최근에, 어, 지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이때 수급, 수급, 거래량들, 어, 나쁘지 않은 흐름에서 이제는 박스권 돌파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피코그램입니다. 피코그램 또 요것도 순수 차트적인 부분을, 어, 봐야 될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시가총액도 오백구십삼억으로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분명 변동성이 강할 수 있다는 점, 요 부분을 생각해 보시고, 과거 대비 고점에서, 어, 조정받으면서 거의 저점 라인대, 어, 거의 최저점 라인대죠. 월봉상 뭐 봐도 확실하게 저점인 게, 어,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저점 라인 때 이천 원 초반, 거의 이천삼백 원대 구간을 찍고 최근에 어, 살짝 반등하고 있다. 바닥 찍고 살짝 반등하고 있다. 하지만 그 반등 구간에서 이렇게 최근에 들어왔던 거래량과 장대 양봉들 흐름, 그리고 중간중간에 정말 최근에도 거래량, 요 쌍바닥의 흐름 만든 상태에서 이천팔백 원대 돌파되는 양봉의 흐름, 거래량, 그리고 최근에도 거래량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삼 일 연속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조정 구간에서 역시나 정말 압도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단기적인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이 강한 구간은 대략 사천이백 원 이런 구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천이백 원까지 단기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명확하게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 거래량의 흐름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